맺어가도록 또 기도해야 되겠고, 지금 불신자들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잖아요. 지금 동성애법을 세워서 이제 사회를 혼란하게 만들려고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법이 세워지지 못하게 이 기독교인들이 나서서 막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슬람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지금 사업도 하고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포교 활동을 합니다. 그들은 자기네 이슬람의 그 종교를 위해서는 사람 죽여도 된다 그런 법을 갖고 있어요. 옛날부터 그 종교법을 갖고 있는데 그런 악법이 여러 나라에 가서 사용이 못되게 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에도 그런 악법을 사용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 유익을 끼치면 끼쳐야 되지 악행을 끼치면 안 되잖아요. 이슬람이 이제 악행하지 못하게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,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우리가 교육해야 되겠어요.